아카시아 꽃향기가 나고 참기름처럼 고소하면.
문지기.
자, 맛있는 걸 먹고 벽화를 구경하러 가는 길입니다. 저 뒤에 차가 오네요. 쭉 저 카페에서 걸어오다 보면요, 가정집 하나가 보이는데요. 그 집 담벼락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도착을 했고요. 한번 볼까요? 요렇게 멋있는 벽화가 나옵니다. 자, 퀄리티가 장난이 없죠? 보시면. 그러면 다음 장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지기.
자, 여기 벽화 구간을 넘어오고 나면요, 이렇게 마을 주민들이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여기 방금 탔던 운동기구가 있고요. 그 앞에는 마을 주민들이 사용하는 게이트볼장이 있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컨테이너 정면에 장수면 성곡 1, 2 게이트볼장을 적었고, 철판과 함께 이렇게 철쭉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종종 저렇게 게이트볼을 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로 들어서면은 가장 먼저 보이는 첫 번째 하이라이트 구간이 있는데요. 그 구간에 가기 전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문지기.
이렇게 원래는 되게 밋밋했던 화장실인데 작약을 한번 그려보았는데요. 좀 훨씬 낫지 않나요? 좀 더 걸어가다 보면은 하이라이트 구간이 나옵니다. 가볼까요? 보시네요. 이렇게 숲을 표현해서 나무와 동물이 있고요. 이렇게 힐링이라는 글자가 써 있습니다.
문지기. 문지기. 안녕하세요.
앞이 잘 안 보여서 선글라스를 벗었습니다. 까치! 날아갔다.
문지기.
짜잔! 과자집입니다. 쿠키런에 나오는 집 같다고 하네요. 사실 저는 쿠키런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지만 원래는 헨젤과 그레텔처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귀엽지요? 과자집에서 계속 걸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사과나무들도 피어 있고요. 딱 사과, 사과, 사과. <laughs> 과수원 앞에 사과를 들고 있는 한 잘생긴 청년이 있는데요. 네, 마치 웹툰을 찍고 나온 듯한 그런 미모입니다. 그 다음 코스는 여기로 쭉 이어지는데요.
문지기.
푸른 배경에 야자 식물들과 붉은 꽃이 피어 있어서 거리를 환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가다 보면요. 짜잔! 다음 구간에는 노란 배경에 커플 한 쌍이 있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문지기.
짜잔! 이렇게 동화 속을 뚫고 나온 듯한 그런 예쁜 기찻길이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더 이상.
문지기.
그 다음 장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성곡교회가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건물에 이렇게 그렸는데요. 커다란 선과 평화를 상징하는 흰 비둘기를 그려보았습니다. 꼬꼬꼬꼬 꼬꼬꼬꼬.
문지기.
내려가다 보면요, 저 멀리 다음 코스가 보입니다. 융. 자, 지금 노을이 마침 딱 지고 있는데요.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여기도 뭔가 사진 찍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방앗간 왼쪽 면에는 사물놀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유는 바로 저희 성곡마을에도 풍물단이 있기 때문이죠. 그다음에 정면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저희 성곡마을의 특산물인 사과와 고추를 또 실사로 거덜게 그렸는데요. 한번 감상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네, 그리고 방앗간 우측면으로 가면, 자, 왜 갑자기 뜬금없이 말이냐 싶을 수도 있지만 지금의 성곡마을의 옛 지명이 배태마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의 형상을 닮은 마을 뒷산 주마산의 중간 지점, 그리고 말의 배 부분이 마을에 위치하여서 배태라고 불려졌다고 합니다.
문지기.
방앗간을 스쳐서 나오면요, 세 갈래로 나뉘는데 어딜 가든 벽화가 나옵니다.
왼쪽, 왼쪽.
왼쪽을 먼저 가보도록 할까요? 여기에 전통집 하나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걸맞는 뭔가 전통 문양을 한번 철판으로 장식을 해보았습니다. 이 벽화의 왼쪽 부분으로 가면 이렇게 능소화 벽화가 나타나는데요. 진짜 볕이 있을 때 오면 엄청 엄청 예뻐요.
그거 이렇게 그거 해. 걸을까 말까, 걸을까 말까. 어? 그 걷는 그 사진 그 몰라? 걸을까 말까. 시작. 더 격하게 해봐. 더 격하게 해봐.
문지기.